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책이 있어서 얼마든지 다 공부하고 아실 수 있어요. <목튀김> 아, 아, 있는데, 교재가 있는데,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이 어떻게 삶으로 살아가는가 그게 중요합니다. 아, 그 살아가는가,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들께 간증을 좀 많이 해달라 부탁드렸습니다. <목튀김>

세례사마의 미지비키이버렸네 다시요. 네 다시요. 네 다시로 써이다 세례사마의 다시, 어, 세례사마 세じゃな 세례사마의 미비에요 네. 저 뒤에 PPT 자, 78번 주세요. 네, 나름 하지 마. 어 네. 하치마, 네. 네. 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에, 여러분들이 지금 1시간이 우리가 사실 딜레이 됐어요. 원래 이쪽 미시간 ほど늦어대ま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표대로 안 해서 불만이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해보려고 하는데. 2시 반까지라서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2시 한 마디는 이 뭐, 오그레 네, 도망요간타이반타이 네, 지금 1시간 반 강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 40분 남았거든요. 1시간 요스안 40분. 기 그러나 열심히 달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죄송한데, 좀물좀 좀 주시겠어요? 네, 이거 네, 알아듣겠죠. 보통은안해도 자. 오대제사가 uh, 예수님의 삶으로 죽음으로 드러난다. 이사사이케예수의生き方 uh, uh uh 그리고 하나님의 삶을 통해서. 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을 레위기에서 배울 수 있다. 그래서 레위기도 어도 예수님의 고도가 많아 있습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ることができ 이거 안 들어와. 아, 됐어요? 네, 됐습니다. 어, 어, 그래서 5대 제사가 자원제와 의무제로 나눠져 있다. 5대의5 進,む進んでる捧げものと、そして義務の捧げものと意見に分かれています。一時間前にも私は申し上げましたから覚えておられると思います。じゃあ、茶音樹へ3かじが進んでいる捧げものが三つありました。何でし,何でしたかね本<税>はい。全書の意見に、<税>そしてここはその。 화목제. 제와가의 <목> 네. 번제는 완전한 헌신과 충성. 제제 와가 어완전신 소제는 중보기도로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로 우리를 드리는 것. 사 <목> 물은 가와시주사물건 화목제는 서로의 가진 것을 나누는 것. 제 <목> 와가 ハモというものは、お互いが持っているものを分かち合うことです。花木クはで、お互いが持っているものを分かち合うことです。ハモクチェーンは、お互の意見によるものす。分かち合うです。ですから、分かち合って食べる、分かちうことです。で、私たちは、うことです。先ほど、その前の分かち合いに4つのものを捧げると申し上げました。 먼저 기억하시겠어요? 자, 그럼, 괴물어. 牛,羊, 야기, <놀람> 하도 네, 그런데, 화목제는 소양염소는 드리고, 비둘기로 화목제를 드리지 않아요. 若いの 사사게物の場合は 핫도だけであって, アトノミはやらないカ 사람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걸까요? 자,それでは神様が 貧しいものの 사사게物を受け取ってくださらないということでしょうか?

이토키무가 누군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고 그것을 나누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화목제예요. 감사 사사게 예수 는감사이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 번제를 드렸어요. 예수 삼가 스비드모노 오 사사게 전의이 나라리마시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끊어진 관계를 잊기 위해서 화목시키는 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하고 즐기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배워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그대로 하면 그요 응, 다음 번에 우리 이 대서 우리가 맨날 했더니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아, 이게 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불이, 도왔다, 이게 불이 에이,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아예 안 들어온. 아, 데, 데, 어, 아그 아닌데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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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습니다 네. 자. 이 표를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제 지겹죠. 사이ですか왜 <laughs> <laughs> 그럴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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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레윅기를 읽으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 해서 나중에는 너무 반복이 돼서 헷갈려요. 레기니와 반복 사れる많으니까안이 반복 사좀 혼란시 ます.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숙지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반복을 하는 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 가야 것은 本当に大事 제가 어저께 표를 보여 드렸잖아요. 거룩이란 말을 왜 그렇게 많이 하셨는가? 기록요미기사 세토 いうものをなぜたくさ는 자 아이가 아침에 양치질을 잘했어요. 그모하이전게 됐어요. 근데 엄마가 쫓아다니면서 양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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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엄마는 없죠. 그래서라옷 가게 네하미가하미가하미하미가하미가 소유 오가사이 학교를 가야 되는데 애가 잠옷을 입으면 옷 갈아입으라고 쫓아다니면서 옷을 막 입혀주죠. 이제 네. 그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은 백성을 거룩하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다 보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데그오레る繰り返すわけ 네. 자원제와 서원이 앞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어, 에 기무노 모노가 전후이ってます 아, 이걸 먼저 해야 되겠네요. 모세 오경 중에서 가장 가운데에 있는 레위기. 자, 아, 모세 서나고도 1번 あります 레위기. 레위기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대속제일. あります어 하나님이 그 출애굽시키면서 자기의 백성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가 대속제일. 자, 아, 도 イスラエルの民に神様が与えたかった大事なメッセージが大食材です。そ、so, so, の時は、10円の時は、1人1人がどのように行くべきなのか、そして、大食材の後には、共同体としてどのように生きるべきかということが書かれています。大食材日の大食材日は、1円を受けです さあ、大食日というのは安息日の一日です。ですから、ここにもありますように、大食材日は。安息日のうちでも、安息日だと言われているわけです。すごい、いい、色んまりじゃ。 수고 아, 최고, 예, 예. 어, 네, 네. 그래서 대속죄일의 의미는 이스라엘의 부정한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그 성소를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이 백성을 깨끗하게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laughs> 죄によってれた이そしてこの습니다깨끗가니다온 백성의 죄를 에, 어, 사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성소도 깨끗이 해야 되는 날이에요 <놀람> 여기 보니까 여기 이 교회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안 계셔서 우리끼리 살짝 얘기할 거니까 이르지 마세요. 여기 교회 목사님, 목 없어서.

모다세 그리고 목사님이 오면서 당신으로 오는 것 때문에 우리 사모가 몇날 며칠을 여기 청소하고 치우느라고 죽을 뻔 했다 이러셨어요. 자 한국 から皆さん来るために、皆さん来るため뭐난 지간 뭐소 지して 、死にそうでしたとおっ 근데 제가 와서 보니까 귀신 나오게 생겼어요. 농담 저단 됐어요. 금본히 오바케 죠가 악령이 나가 될かなという 장소가 좁으니까 뭐가 너무 많은 거예요. 세마도그러어이모데나가세마그시 간지 마 저도 일본 사회를 오래 해봤으니까 하나하나 다 여쭤봤어요. 어, 지금은 이혼어하다리에상0 0시대1 0시1시1 0대1 0 0 0 0 0 0 0시대1 0거0 0 0 0 0 0 0시대데0 0 0 0 0 0 0 0 0시대1 쇼카

칸칸이 있는 물건을 다 해서 뒤에다가 지금 숨겨놨어요. 요만한 화분이 난 화분이 하나 있어요. 올케 이거 요거, 요거4분의1만한 조그만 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죽었어요. 그게 근데. 그래서 하나가 죽이てしまいました. 제가 이거를 버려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laughs> 한국 교회나 미국 교회면 당연히 버리고 버려주면 고맙다고래요 아메리카도가 <laughs> 간구 교회에 닿더라. 스텔드 그래 떠라 감사해 모래를 했는데도. 작년에 오사카에서는 다 버려져서 너무 고맙다고랬어요 작년 <laughs> 오사카 대화 전부 스텔드 그래 나리가다저 여기 작년에 왔던 많은 목사님들 계세요. 오사카님 오라 여기 사진 찍어는 오동훈 목사님 양동훈 목사님이 그 교회 단임이세요. 라그 교회는 이렇게 본당이 있고 여기가 테라스처럼 쫙 전체가 다돼 있었어요. 아, 에, 어 例えば、チャベルがあって、横がその廊下って言うんですかね、えー、高いところに廊下みたいなのがあります。だから、教会の,その中に入ってくると、廊下みたいなところ、高いところにあるものが目に入るわけです <laughs> <laughs> そ。そこが、そこのように、ものがいっぱいでした。そこしかないと言われました。

그 어떤 자매의 생일에 그 자매의 친구가 사준 나무래요 のその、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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 그, 래のその、その、その、その、その、その、そ그その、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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そ

그서선야못て또목사님요갖다 <laughs> <laughs> 또 놨어요. 또 다른 걸또다 놨어요. <laughs> 네. 서기기목의의놓요만한 그 조그만 벌 같이 생긴 어떤 조그만 장난감이 있었어요. <laughs> 인형 같은 거. 하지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어, 우리 여기 오는 조목사님, 가 전도사님 애한테 줬어요. <laughs> ですから, 저 선생 5의고동에게ま자ですか 그랬더니 양 목사님이 안 된대요. 목사가, 아 네, 안 된대요. 의 <laughs> 네. 왜냐하면 그 조그만 인형에도 역사와 전통이 있는 거예지한인다 <laughs> 제가 그거 왜안 되냐 물어봤어요. 그래서 가 <laughs> 여기 여기 있는 선생님이

올해도 마찬가지인데 작년에도 그 목사님 댁에 이렇게 배너를 가져갔고요. 그뭐런네간식습니다 어 네, 근데 은혜를 받으신 어떤 목사님 부부가 저한테 오셨어요. 다이에 메그마르타 복스 선생 50세가 저의 도구에 왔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걸 걸어놓고 이제 지저분한 거싹다 버리고 싶은데 달라고. 네, 저의 교가못 되도록 가르치다 이 문제 그리고 다사이 이거도 됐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글로 붙여놓고 홀리하고 싶다고. 음, 우리 자가이거걸 가사되어 이고마 가겨져 이고 우리 자신가 아, 날물이 나리다 제가 설교하면서그 얘기를 했어요. 가져가시라고. 어 네, 기다억하시죠 근데 이 강의 중에 한 분이 그 저건 나 달라고 그러셨어요. 맞죠? 그러니까 또. 맞죠? 아와집은이ください"と이いまし또한 분이 그거 내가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저 나무건 내 거라 그러셨어요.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모지도 어, 저는 말로만 하고, 디자이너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지금은 시지대, d 지 s i g n e r desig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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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얕에다 끼리로 달라고도 못해 미소는 토끼, 若い 토끼는 못해다 服を 쎄나게, そのまま 못해 ケース가 多いです. 이거는 결혼 때 가져온 거야. 이거는 첫 아이하고 같이 여행했을 때 가져왔던 거야. 려, 려고行った時に, 저도 결혼한 지가 40년이 넘었는데, 결혼 앨범 몇 번이나 보십니까? 1년에. <laughs> Uh, 自分も結婚して40年以上ですけども、どうですか、結婚アルバム、自分1年にもう何回というか、もうほとんど見ないです。結婚アルバムを創ったのはありません。だからと言って、結婚アルバムを捨てた方がいいというわけじゃ絶対ないです。ああいル写真を創りたほうがいいです。その子供の1歳、韓国1歳の誕生日の時に大きくやって写真撮るんですその1歳の子供の誕生日の写真を捨てなさいじゃないです。

작년에는 제 맘대로 우리 팀 남자분들하고 그냥 교회 있는 거싹다다 버렸어요. 교회분たちの思いり가 네, 전부 갖다 게시다 아, 물론 교과를 받 진짜 사모님이 울면서 고맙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교회에서 목사님 사모님 둘이서 교회를 하기 때문에 이런 짐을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네, 모이자 부부, 바쁘시니까, 와가 뜨떄 뭐, 카다스 는되게체력적 힘들어요. 체력적으로 네. 너무 힘들어요. 타이러그로 너무 뭐들어요체력적 힘들어요. 그력적으로어소체력 너무 다행요요체요체력미나우 그다서는 이때는 이때는 이때 네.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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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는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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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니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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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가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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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이때는 는는 이때는 이는 이때는 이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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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때는 이 이때는 이때